부부합산 금융자산 34.54억 달성. 본격적인 주식 투자는 2007년부터 시작하였고 닷컴 때는 철없는 학생 시절이라 주식 자체를 잘 몰랐고 리먼 사태 때는 새벽까지 종목들의 등락을 지켜본 적이 있었습니다. 두 번의 계좌가 깡통이 되었습니다. 엄청난 변동성이었지요. 제 계좌를 깡통으로 만들었던 그 엄청난 변동성. 이제 그 변동성으로 월평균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연초 100원이던 주가가 연말 100원으로 동일한 가격으로 마무리가 되어도 연 30에서 50% 이상을 벌 수 있는 거짓말 같은 매매법. 2025년 1월 1일 부부합산 20억으로 시작한 투자가 2025년 4월 관세 이슈로 8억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당시 멘탈 유지가 정말 어렵더군요. 5년에 걸쳐 개발된 매매법이기에 매매법의 로직을 믿고 멈추지 않고 계속 운영하였습니다. 솔직히 좀 쫄렸습니다만 현재 34.54억이 되었습니다. 추세 추종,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최근 15년 MDD를 기반으로 상승, 하락폭을 정의하고 해당 구간 내외에서 가격 하락 시 매수, 가격 상승 시 매도를 반복합니다. 전체 매매 횟수의 90%는 로직에 기반하며 10%는 MACD, RSI 같은 보조지표를 고려하여 수동으로 개입합니다. 관세 이슈 이후에 지속 가능하도록 SOXL, tqqq, QQQ, VOO 등 종목을 분산하고 SOXL, TQQQ는 분할수도 다르게 적용합니다. 계속 나아가 보겠습니다. 25년 38억, 26년 50억, 27년 65억, 28년 85억, 29년에 100억, 매년 30% 이상씩 계좌 평가액이 증가하길 바라봅니다.